닝겐 다제!
닌겐다제!
자, 오늘은 특촬특급의 형우님과 함께 울트라맨 카드게임 플레이 영상을 좀 찍어볼 겁니다.
우! 아우, 좋습니다.
네, 이제 지난번에 특촬특급 쪽에 영상이 올라갔죠.
네. 네. 네네, 올라왔죠.
네, 그때는 제가 좀 덱이 아직 좀 스타터 덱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매장 이제 대회 같은 거 참가할 때 썼던 트리거 아크 덱으로 해볼 겁니다.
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예. 과연 얼마나 강해졌을지.
<laughs> 네, 이거 제가 3인이긴 하지만 대회 우승 한번 했고, 네, 그리고 9인 대회에서 3등 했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아, 네. 야, 오늘 긴장이 되는데요.
네. <laughs> 어떤 덱이죠, 오늘?
트리거 데커로 다시 한번, 네.
아, 트리거 데커.
다시 한번 닝겐님 혼쭐을 한번 내드리려고, 예.
네. <laughs> 네, 특촬특급 때 제가 졌거든요. 네, 그때는 지드 제트였는데, 뭐 오늘은 또 덱이 다르니까.
아, 그렇죠. 네. 네. 아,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
그러면 저희 선후공 저 성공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6장 뽑아서 확인하고 저는 이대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이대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울트라리그 버디고!
버디 고! 아, 이쪽이구나.
네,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level up phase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저도 level up 없습니다. 그러면 open phase, 오픈.
네.
선공부터 캐릭터 등장 시 효과 사용하면 됩니다.
두 장을 네.
저도 등장 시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동일한 효과라서 2장 드로우하고 패에서 한 장을 덱 아래로 보내겠습니다.
네. 네.
네, 이걸로 보내고 승패 판정, 네, 비기고요.
그러면 들어오죠. 네.
그러면 이제 전턴의 선공이었던 형우님부터 하시면 됩니다. 일단 draw phase 같이 드로우.
없습니다. 아, 들어오.
신카드 세트 phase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네, 그러면 캐릭터 세트 phase.
이 친구로 가겠습니다.
네, 저도 세트하겠습니다. 그러면 level up phase.
레벨업을 이 친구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도 이 친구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open phase.
이 친구는 3장 까고 1장을 가져갑니다.
네.
네. 1, 2,
데커, 데커, 트리거.
3! 저는 <laughs> 이 친구를 가져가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트리플 레어.
네, 두 친구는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위치를 바꾸는 친구인데 바꾸지 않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도 등장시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아크의 등장시 효과 5장 공개하고,
야, 5장이나 돼요?
네, 그 중에 신카드 한 장을 근데 없기 때문에 이러면 다 버려집니다.
없어. 아, 예. 네, 좋습니다. 네.
네, 승패 판정 이쪽부터 차례대로 갈게요.
네.
이쪽은 제가 패배, 이쪽은 네, 저의 승리입니다.
네. 이쪽은,
그러면 제가 선공으로 네, draw phase 가겠습니다.
네. 네.
신카드 세트 하겠습니다.
아,
에가오노 타메니. 신카드를 냈을 때 한 장 드로우 하고요.
네.
그리고 냈을 때 효과가 있습니다. 자신의 트리거가 있으면 자신은 한 장 드로우하고 그 후에 패 한 장을 버림패로 보냅니다.
음,
네, 이 친구 버리겠습니다. 캐릭터 세트 하겠습니다.
저도 세트 하겠습니다.
레벨업을 이쪽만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랑 여기로 하겠습니다.
네. 아, 두 군데를. 그럼 open phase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픈.
아,
네, triple rare 아크입니다, 저는.
나,
일단 등장시 효과를 제가 먼저 써야 되는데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이쪽 트리거가 네, 신카드를 또 파괴하기 때문에 네, 저는 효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저는 신카드를, 네.
네, 라운드 3 이하의 신카드를 파괴하는 효과죠.
네. 파괴하겠습니다.
그러면 승패 판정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긴 동일하고 이쪽은 이제 제가 패배, 이쪽은 제가 11,000입니다.
네. 네. 이쪽도 11,000입니다.
그러면 드로우 빅입니다.
네. 네.
그러면 제가 선공 이어서 draw phase 하겠습니다.
네.
하, 이거 패가 좋지 않습니다, 지금. <laughs> 네.
<laughs> 이번 판에 끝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laughs>
네.
그러면 신카드 세트 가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냈을 때 한 장 드로우 하겠습니다.
네. 네.
캐릭터 세트 phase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level up phase 가겠습니다. 이쪽만 level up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지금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laughs> 아, 그래요?
다른데. 네.
아, 알겠습니다. 저는
아.
아, <laughs> 이번 판에 손을 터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되게 잘 나오셨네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오픈 하겠습니다.
네, 오픈.
네, 저는 트리거 3레벨 더블이고요. 와, 저희 데커가 지금 <laughs> 일단 저 등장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 캐릭터의 오른쪽이나 왼쪽 캐릭터 한 채를 이번 턴 동안 1000 올립니다. 네, 일단 이쪽 1000 올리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네.
같은 효과죠, 이제.
예, 옆에 있는 카드, 저도 여기에, 네, 1,000을 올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19,000.
네, 19,000이고, 이 친구랑 이 친구가 이제 같은 효과인데,
네.
이게 싱글의 데커랑 트리거한테 적용이 되는 건데, 그래서 효과 적용은 따로 안 되고 기동 효과 뭐 사용할 수 있는데 기동 효과를 일단 사용하겠습니다.
자. 아, 그러면, 예, 효과 적용은 안 되네요. 네.
턴의 1을 자신의 패에서 아크 한 장을 버린 패로 하는 것으로 자신의 울트라 히어로 한 체를 이번 턴 동안 BP 2000 올립니다. 이쪽을 2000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승패 판정으로 넘어가면 얘 제가 패배하고 얘도 패배하고 얘도 패배하고, 근데 여기는 제가 이기긴 합니다만, 네, 이제 먼저 3승을 하셨기 때문에 저의 패배입니다.
네. 여기는, 네. 네, 이렇게 되겠네요. 네. 네.
하, 쉽지 않습니다 이거.
야, 네. 가가야기 플래시를 먹였다.
<laughs> 예, 좀 좋지 않네요 패가.
예.
<laughs>
<laughs> 아, 손패 좀 잘 나왔습니다, 이번에. 예.
일단 3판 2선으로 하죠 그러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뭐! 뭐!
네, 알겠습니다.
네. 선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울트라리그! 버디 고!
버디고! 선공 신카드 세트 phase.
네, 세트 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캐릭터 세트 phase. 저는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레벨업은 하지 않겠습니다.
레벨업 안 하겠습니다. 네.
그럼 open phase.
저는 3장을 공개하고 1장을 가져오는 효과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친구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효과 덱에서 2장 draw하고 패에서 1장을 덱 아래로 보내겠습니다.
네. 승패 판정. 네.
네, 승패 판정은 빅입니다.
네.
Draw phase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카드 세트 phase,
네, 하지 않겠습니다.
캐릭터 세트 phase.
네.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레벨업 phase.
하나만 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여기에 하나만 하겠습니다.
네.
오픈 하겠습니다. 네.
2장을 가져간 다음에 1장을 덱으로 되돌립니다. 네, 덱 아래로.
네.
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무장 타입일 때 BP가 1 업그레이드 됩니다.
네. 등장시 효과 아크부터 사용하겠습니다. 5장을 오픈해서 그 중에 신카드 한 장을, 와, 이거 계속 안 나오네요.
네, 신카드가 나오지 않았다.
아까부터.
네.
그러면 트리거 효과를 사용하겠습니다. 3장 오픈하고 울트라 히어로 한 장을.
네. 네.
아, 여기에서 예, 서순을 좀 반대로 했어야 했는데, 네, 이쪽 트리거로 가져오겠습니다.
예, 이걸 먼저 했으면. 네.
나머진 버림패로 승패 판정 가겠습니다. 제가 마침 무장이라 이건 제가 패배하고, 또 이쪽은 네, 비기고,
네. 이쪽은 드로우. 네. 제가 이어서 선을, 네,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Draw phase.
드로우. 신카드 세트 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캐릭터 세트 phase.
네. 네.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Level up phase.
레벨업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친구를 하고요.
네.
예, 여기까지.
네, 그쪽만.
네.
그러면 저는
어이, 쏟아내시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쪽이랑 망설였다간 또 제가 질 것 같기 때문에 이쪽도 하고
이럴 줄 알았어. 아, 나도 쏟아낼걸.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진짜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open phase 가겠습니다.
네.
오픈. 이쪽은 아크 해가지고, 네.
일단 이 친구부터 사용하겠습니다.
네.
3장 공개하고 이 친구를, 네, 가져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데커 효과 사용하시나요?
안 하겠습니다.
전 등장시 효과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아크의 효과로 5장 공개하고 신카드를
제발! 제발! 아!
2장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승패 판정 가겠습니다.
네.
이쪽은 드로우, 무승부.
드로우. 네.
그리고 이쪽은 제가 이깁니다.
네, 제.
네, 제가 선공으로 draw phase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신카드 세트 phase, 네, 세트 하겠습니다.
네. 네.
세트했을 때 드로우하고 이제 효과로 자신의 트리거가 있으면 한 장 더 드로우하고 패에서 한 장을 버립니다.
네.
이 친구 버리겠습니다.
네.
아크. 그리고 캐릭터 세트 phase, 네, 세트 하겠습니다.
네.
저는 레벨업을 일단 이쪽 하고요.
네.
이쪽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여기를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픈 하겠습니다.
네.
네. 소리가. 네, 일단 등장시 효과 먼저 사용하겠습니다. 5장 공개하고 그 중에 카드 한 장을 패로 가져옵니다.
트리거로 가져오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크의 등장 시 효과로 5장 공개해서 그 중에 신카드 한 장을 네,
신카드 나왔네요. 네.
얘 가져오고 나머지는 또 버림패로.
네.
지금 트리플 레어 아크가 좀 많이 갈려나가는데 네, 좋지 않네요.
예, <laughs> 그러게요. 예. 네. 저는 이제 이 친구 신카드 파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는 효과 발동이 없습니다.
그러면 승패 판정, 이쪽은 제가 패배하고 이쪽은 16,000인데 17,000이니까 네, 제가 패배하고 이쪽은
네. 이쪽은 네, 17,000입니다. 11,000입니다.
<laughs>
네. 저의 승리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레어를 완패를 네, 예, 상상도 못했는데 네.
아, <laughs> 아, 네. 네, 운이 좋았다.
<laughs> 퍼포먼스 없으신가요?
예. 또, 아, 아까 전에 사실 놓을 때 했었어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네,
내가 야로시카네! 그거를 연습을 해왔는데, 놓을 때 너무 긴장해가지고 그걸 못했어요.
<laughs> 네.
네. 아유. 그래도 한번, 짠! 네, 한번, 네.
<laughs>
다음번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금 이게 정말 운이라서, 네.
네. 네. 그리고 다음엔 또 덱이 바뀔 수도 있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1월 말쯤에 또 2탄이 발매하니까.
네, 24일.
네, 그쵸.
네.
그럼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끝날 때 그 공식 유튜브를 보니까 살짝 크로스 터치로 또 끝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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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이렇게 하면은 네.
네, 하더라고요. 저도 봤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